넓게 사용하라 했지? Feinting 주고 넓게 사용해. 그래, feinting 주고 넓게 사용해, 넓게. 주고 빠지고 얼른 빠져주고. 그렇지, 넓게 사용해. 잽을 걸, 걸면서. 뒷손 때문에 속 맞는다. 앞손 레프트 쓴다, 아이들은. 그래서 잽을 줘, feinting을 주면서. 아래 위, 아래 위. 그렇지. 그렇지. 아래 속이고 위에 때리고. 배는 깊게 들어가고. 자, feinting 주면서 투. 한 번에 가지 말자. 속, 속이고, 속이고. 그렇지. 어느 거 유도해. 아래 주고, 위에 주고. 자, 낮춰, 낮춰 밀어. 자, 낮춰! 블랙, 봐봐. 상대가 힘 쓰잖아. 그럼 밑으로 들어가, 들어가지 말고 아예 빠져. 위에 이렇게 올라타게 만들지 마. 체력 줄이니까. 절대 밑에 깔리게 만들지 마. 자, 박스. 아래까지 줘야지, 이 사람아. 골고루 주는 거야. 공수는. 아래, 위, 아래, 위에. 바디. 또 나오고. 나오고, 거리 멀리, 멀리 feinting 주고, 잽 주고. 거리, feinting을 줘야지. 쑥, 속이면서. 앞손 주면서. 툭, 툭, 그렇지. 속여! 다 아래 한번 주고 속이고, 위에 한번 속이고. 골라, 골라야지. 그렇지. 한번 속았다, 한번 자. 속이고 때리는 거야. 그렇지. 그런 식으로. 위에까지! 얼른 나와버리고, 이제. 너 feinting 줘. 잽 주면서 거리 잡아. 완전히. 네 거리 만들어. 거리 싸움이 거리 싸움, 이게. Feinting 주고. 거리 잡아, 거리. Feinting! 툭, 툭! 자, 왼손. 자, 리스타일도 하나 라이트만 더 올려. 라이트. Feinting 주고. 자, 우리 체육관 중량급들 백 킬로그램, 구십, 구십일 킬로그램. 자, 블랙 떨어져. 자, 흔들어주고 또 feinting 줘야지. 상기 들면 안 돼. 너도 둘 다. 상기 들면 통, 통 맞고 떨어진다. 앞손 feinting 줘. 툭 건드려줘. 그렇지. 턱이 들자. 깊게 들어 맞는다. 깊게 들어 맞아, 이제. 자, 턱보다 가슴을 보고 찍으라고 했어. 몸통 가슴 찍으면 다 맞게 해서 위에까지. 자, 블랙 떨어지고 또 거리 잡아 바로. 앞손 건, 건드려, 건드려줘야지. 오늘 다 오늘 쓱박 준비하고. 잽 줘. 쓱박 이상 없어. 잽 건드려, 건드려 아래 주고 건들고. 속여, 속여.
자, 라이트는 올려줘. 이거 앞손, 상대 앞손 잘 쓴다. 속여, 속여. Feinting 툭, 툭, 아래 위, 아래 위. 이제 속, 속아, 소금 다 맞아, 이제. 대주지 말했지. 들어갈 땐 들어가줘. 빠져, 빠져주고. 자, 마지막 라운드야. 해. 체력이 안 돼, 지금. 준철 체력이 아예 안 돼. 자, 앞손 줘. 건들 기술 걸어봐. 아래 위에. 자, 또 흔들어. 거리 잡아. 찝, 쭉, 그렇지, 찝 줘. 네가 먼저 찝 줬으면 안 맞지. 자, 흔들어 또 거리 줘. 찝 줘. 툭 건드려. 건들 찝 건들다가 먼저, 그렇지. 또 건, 때려주고 빠져주고 또 찝 거리 잡아. 툭 건들, 그렇지. 또 리듬 잡아. 찝 주고 또 속여. 뭐 나란 거야 알잖아. 자, 또 찝 잡아. 툭, 툭, 그렇지. 건드려줘. 툭 건드려주고. 그렇지. 또 찝 거리 잡아. 바로 툭, 툭 건드려. 찝을. 자, 인사 바로. 수고했어.